이천십 년 제일 회 축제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매회 새롭고 다채로운 프로그램, 그리고 재밌는 볼거리와 체험거리로 청소년들에게 과학적 상상력과 체험의 장을 안겨준 성남시 청소년 IT 사이언스 페스티벌은 이천십오 년 그 이름을 성남시 청소년 창의과학축제로 바꾸고 명실상부 국내 최고의 청소년 과학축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. 올해로 십 회째를 맞는 성남시 청소년 창의과학축제는 아이티와 과학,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에 관심 있는 모든 청소년들과 함께합니다. 제십 회 성남시 청소년 창의과학축제에서는 성남시 내 삼십 개 초, 중, 고교 과학 동아리가 함께하는 체험의 존, 로봇, 드론, 브이알 등을 체험할 수 있는 상상의 존, 과학 체험과 힐링이 하나로 자치조직 체험 부스, 청소년들의 발명품을 만나보는 여섯 개의 전시 관람 부스, 즐겁고 신나게 과학을 느끼는 즐겨봐 존으로 성남시 청소년 여러분을 만납니다.
안녕하세요. 제사 회 청소년 창의과학축제부터 제구 회 청소년 창의과학축제에 참여한 유덕희입니다. 벌써 창의과학축제가 제십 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. 십 회를 맞이한 만큼 더욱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즐겁고 재미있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. 제십 회 청소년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
뭐 벌써 구 년이 지나서 이제 십 회라는 거에 대해 좀 감회가 좀 새롭고요. 그리고 십 회 또 창의과학 축제 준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이랑 또 서현 수련관에 또 같이 또 하시는 선생님들 화이팅 하시고 잘 치러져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창의과학 축제 화이팅!
다양한 즐길거리, 놀거리, 볼거리를 많이 제공해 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우주식품과 벌레로 만든 미래 식량을 여러분께 맛있게 선보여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번에 어떤 즐거운 또 즐길거리가 있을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. 네, 제십 회 청소년 창의과학 축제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서현청소년수련관 대학생봉사단 아우름입니다. 창의과학축제가 벌써 십 회를 맞았다고 합니다. 이번 제십 회 창의과학축제도 즐겁고 재미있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제십 회 청소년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
제십 회 청소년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
제십 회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 제십 회 성남시 청소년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 와! 제십 회 성남시 청소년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 와! 창의과학축제 화이팅!